존람과 디섐보, 브룩스 켑카 등 세계 유명 골프 선수들을 내년 한국에서 볼 수 있다고? 사우디아라비아 자본의 후원을 받는 리브골프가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처음 대회를 개최합니다. 리브골프는 현지 시각 십삼 일 두 개의 신설 대회를 포함한 내년 시즌 일부 일정을 발표했습니다. 대회 일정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부터 사흘간 인천 연수구 잭 니클라우스 골프클럽 코리아에서 리브골프 대회가 열립니다. 상금 이천오백만 달러가 걸린 이 대회는 개인전 우승자에겐 사백만 달러의 우승 상금이 주어집니다. 잭 니클라우스 골프클럽은 전설적인 골퍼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한 코스로 이천십오 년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열린 남자 골프 국가대항전 프레지던츠컵이 열린 바 있습니다. 인천은 아시아에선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, 홍콩, 싱가포르에 이어 네 번째로 리브골프 대회를 개최하는 도시가 됐습니다. 리브골프 대표이사인 그렉 노먼은 리브골프는 전 세계에서 규모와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회 개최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라고 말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출범한 리브골프는 존람, 브라이슨 디섐보, 브룩스 켑카, 필 미켈슨 등 세계 정상급 골퍼들이 속해 있습니다. 내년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에서도 정상급 선수들이 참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편 리브골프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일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개막전을 치르며 칠월엔 스페인 안달루시아, 영국 런던 등 유럽에서 일정을 이어갑니다.